푸른 바다와 초록빛이 넘실거리는 제주에 열정 넘치는 초보농부가 있습니다.
내 새끼들 보러 가야지. 어딨어? 진짜 잘 자랐다. 3년 됐는데 그래도
이 묘목들을 가지고 이제 네 이제 농장 대성공할 바란다.
드디어 나만의 산하홍 농장을 갖게 되는 거죠.
농부가 되기 위해 육지에서 고향 제주로 귀농한 주희 씨. 가족들에게 감귤 농사를 배우고 있는데요. 감귤과 함께 할머니의 토종 쪽파를 지키는 것이 목표입니다.
할머니, 제가 제주도 내려와서 농사 지으니까 좋죠?
힘들어가지고 되나 따스랑 선생님만 하라.
꼭 학교에 있는 것만 선생님인가? 밖에 나와서 파에 대해서 알려주는 파 선생님이기도 하고.
농사 얼마고 못한다.
할머니, 저는 지금 제 인생에서 가장 어느 때보다 행복해요.
귀농으로 행복을 찾고 있다는 제주의 농부 이야기, 지금 시작됩니다.
와, 대박. 완전 유채.
한겨울에도 포근한 바람이 부는 제주. 제주에서도 서쪽에 위치한 한경면은 바람의 고장이라고 불리는 곳인데요. 서늘하고 건조한 한이바람이 불어 마늘과 쪽파를 비롯해 양배추, 콜라비 등 건조해야 하는 작물들이 주로 재배되고 있습니다. 한겨울에도 초록빛이 가득한 이곳을 지키기 위해 돌아온 이가 있습니다.
땅이 가물었네. 이쪽부터 이렇게 뽑을까? 오늘은 쌀국수 집에 가는 거니까 좀 굵은 거를 뽑아야 돼요.
귀농 4년 차인 초보농부 주희 씨. 엄마와 함께 고향으로 귀농, 요즘은 할머니의 쪽파 농사를 돕고 있습니다.
할머니 잘 안 뽑히는 거 뽑지 마세요, 억지로. 제가 뽑을게요. 아, 이거. 아, 엄마 이거 꼼짝도 안 해.
물 조금 죽음해요. 조금 줘야 마름이 싱싱하지.
네, 알겠습니다. 할머니, 물질 갔다 왔어요?
아니, 머리 염색했어.
그러면? 아, 할머니 너무 예쁘다. <laughs> 할머니 친구 머리 염색했네요? 예쁘다.
나도 이제 머리 허리 한 금요일 날 가지.
이번 주 금요일?
응.
아유, 우리 할머니. 누가 할머니 보고 엄마 88이라 생각하겠어. 우리 할머니 동안 할머니. 맞죠, 할머니?
<laughs>
할머니는 이 농사를 오래 지신 분이 돼서 미리 뿌리를 어쩌는 이야기 말씀하시더만은 어른들이 하루 이틀 우리의 지혜라 이거 가르쳐 주는 거.
응. 어. 조금씩 이렇게 시행착오 겪으면서 배워가는 거죠.
근데 어쩔 수 없다. 농부의 손자다. 열심히 해라. 이향 농사를 짓기로 마음 먹었으니까.
맞아요. 제가 우리 집 가업을 이어서 농부가 됐잖아요. 부지런한 농부가 될 거예요.
쪽파는 할머니가 평생을 해온 작물인데요. 주희 씨가 이어받을 생각에 친환경 농사를 진행, 인증받을 준비 중입니다.
올해는 파가 병도 안 들고 진짜 잘 됐다.
응. 응. 그러니까요. 그때 눈올도 엄청 걱정했는데 11월 달에 날씨 너무 따뜻해가지고 머리가 크기도 전에 길이만 막 길쭉길쭉 올라와서 걱정했거든요.
이거 호양기 눈에 맞아가지고 헛똑붙어가지고 이거 가격이 별로 안 올 것 같아.
그래도 우리 식당 사장님들은 지금 이제 4년차 됐나? 계속 써주시잖아요. 토종 쪽파 좋은 거 아니까.
토종 이런 조파는 맛이 좋아 먹어보면.
토종이 좋죠.
양중은 맛이 별로고 이 토종은 맛이 좋아.
응. 응.
제주도 방언으로 패마농이라고도 불리는 쪽파는 대파의 영양 성분을 그대로 가지고 있는데요. 보다 연하고 단맛이나 다양한 요리에 활용되고 있습니다. 제주는 겨울에도 노지에서 월동 재배가 가능, 전국에서 유일하게 1, 2월에 쪽파 출하가 가능한 지역입니다.
다 됐어. 엄마 이제 갑시다. 할머니! 가시게요.
쪽파는 주문량에 맞춰 그때그때 수확하는데요. 수확한 쪽파는 선별과 손질 과정을 거칩니다. 쪽파밭은 할머니 집 뒤쪽에 있는데요. 넓이는 991제곱미터, 그러니까 300평 정도입니다.
가자, 가자.
밭 바로 옆에 창고가 있어 이곳에서 선별을 하는데요. 껍질과 뿌리까지 정리한 것과 뿌리를 남긴 것, 두 가지 방식으로 손질을 합니다.
그래도 막 그렇게 다듬을 건 없네요.
파가 완전 파릇파릇 싱싱하잖아.
응.
뭐 파전 해먹어도 좋고 이거 파김치 담아먹어도 맛있고.
최근에 찾아보니까 그 쪽파로 다이어트 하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쪽파 다이어트. 그래서 지금 저도 2주 동안 도전하고 있어요. 그냥 쪽파 생채로 썰어가지고 밥에 올려서 먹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저한테 지금 실험 중.
내가 실제로 먹어보고 경험한 이야기를 사람들한테 진짜 제주 토종 쪽파 먹어보면 이렇습니다 하고 얘기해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도 할머니, 제가 제주도 내려와서 농사 지으니까 좋죠? 같이 농사 지으니까. 어때요?
네가 여기 와서 이 만원 도와주는 건 좋지만은 힘들어가지고 되나 따스랑 선생님만 하라.
할머니, 제가 학교는 그만뒀지만 선생님은 선생님이에요. 네? 꼭 학교에 있는 것만 선생님인가? 밖에 나와서 파에 대해서 알려주는 파 선생님이기도 하고.
농사 얼마공 못한다.
그래도 혼자 할 때보다 제가 도와드리니까 훨씬 더 좋잖아요.
도와드리는 거 좋게서 좋지만은 게 놔주면 돼요.
할머니, 저는 지금 제 인생에서 가장 어느 때보다 행복해요.
귀농 전 충주에서 교사로 일을 했던 주희 씨. 가족들과 떨어져 혼자 살고 있었는데요. 고향인 제주도에서 귤농사를 짓던 작은아버지가 농사를 포기하려 한다는 소식을 듣고 가업을 이어가 보겠다고 결심. 가족들의 반대를 이기고 2020년 귀농을 했습니다. 할머니에게는 토종 쪽파 농사를, 작은아버지에게 귤 농사를 배우며 농부의 꿈을 키워가고 있는데요. 농사뿐 아니라 골프와 스킨스쿠버 등 취미생활과 아름다운 제주의 삶을 즐기는 주희 씨. 지난 3년 동안 상반기에는 교사 일을 병행하며 농사를 배웠는데요. 올해부터는 농사에 집중, 나만의 터전을 일구며 삶의 밸런스를 찾는 농부로 살아갈 준비 중입니다.
할머니, 이제 포장할게요.
손질한 쪽파 중 완전히 깐 쪽파는 할머니의 주 수입원인데요. 한 단에 1kg씩 묶어 한 상자에 10단씩 넣어 농산물 집하장으로 납품합니다.
할머니 이름 쓸게요.
이거 하나 저거 하나.
응. 할머니 이제 가요. 엄마, 농협 갔다 올게요.
재수 좋게 좋은 데 넣어라. 가격 많이 받게.
네.
아무거나.
할머니 타세요.
당일 수확한 농산물은 당일에 택배와 집하장으로 보내는 것이 원칙. 번거롭지만 신선한 농산물을 보내기 위해서입니다.
요즘 쪽파는 가격 어때요?
니네 아버지 말이 18,000원 가격이 떨어지네.
올해는 다른 채소도 물론 그렇긴 하지만 쪽파 가격이 너무 안 나오네요. 최대한 직거래로 판매를 해야 제대로 된 값을 받을 수 있지. 속상하다.
농산물 집하장은 집에서 차로 5분 거리에 있는데요. 이곳에서 전국 각지로 농산물을 보내서 경매를 합니다.
어디 놓을까? 가격 보고 놓으실래요?
지역마다 가격이 달라 잘 선택해야 좋은 값을 받을 수 있어 신중해야 하는데요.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 붙이면 이제 내일까지만 하면 안 하카라. 아이, 아니.
끝나셨어요? 아, 그냥 안 하시게요? 이거는 어디 붙이시게요, 하나는?
하나 어디를 이제 점 치러 간다. 점을 딱 쳐보고.
이웃 할머니가 어떤 지역을 고르는지 따라가서 확인하는 주희 씨.
네.
그래, 수고해.
구리 놓으셨네요?
나 구리 하나 놨어.
네. 와, 구리.
구리 환영.
구리가 잘 돼야 돼. <laughs>
구리 지역 앞에서 한참을 망설이던 할머니. 과연 어떤 지역을 선택할까요?
이거 아니야.
여기 놓을게요.
이거
구리. 어. 하나 더?
하나. 놔봐. 이제 구리.
그러면 구리 2개, 안양 하나예요. 됐어요? 갈까요? 아, 할머니 뭔가 어디 어디? 지금 딱 고칠 수 있어, 할머니.
뭔가 아쉬운지 쉽사리 발을 떼지 못하는데요.
그대로 둘까요? 어디로 갈까? 그냥 가? 알겠어. 할머니 갈게요. 네.
내일 아침이면 경매 가격을 알 수 있는데요. 잘 나오길 기대해 봅니다. 일을 마치고 난 늦은 오후. 주희 씨의 아버지도 퇴근하고 돌아오셨네요.
아빠 오셨어요? 아빠 옷 갈아입고 나오세요.
알았어.
아니, 고생하셨어요.
네.
귀농 후 할머니 집에서 지내고 있는데요.
엄마, 뭐 할까요?
이거 데치라. 파가 우리 집에는 풍년이다.
<laughs> 1일 1파 해야죠.
머리 먼저 잘 데치갖고 그래서 이제 데치고 찬물에 팍 담가가지고.
와, 색깔 진짜 예쁘다.
생파도 맛있지만은 또 이게 손님들 오면 다른 요리도 활용할 줄 알아야 된다. 야, 알았지?
네.
파농사 짓는 사람이 파 요리를 어느 정도 못해도 대여섯 가지는 해야 된다.
대여섯 가지요?
그래야 내가 잘해야 홍보도 하고. 그 다음 가서 엄마 시키는 대로 이리 보세요.
아, 맞는 말씀이에요.
그 앉아라. 자, 앉아.
알려주세요.
자, 둘둘둘둘 말아. 그냥 먹는 것보다 또 손님들 올 때 이렇게 해가지고 요 나오는 부분 있지.
네.
이거 이렇게 미리 넣으면 돼. 야.
엄마가 해주는 거 먹기만 해봤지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엄마한테 많이 배워야겠어요.
선생님 하느라고 객지에 떨어져 있으니까 하고 싶어도 못했지.
좀 잘한 것 같은데? 어때요?
잘했다. 엄마보다 잘하는데 그래.
<laughs>
역시 똑똑하니까. 어? 배우면 돼, 뭐든지.
네.
엄마도 뭐 처음에 할 줄 알았는가? 아무것도 몰랐어. 그래 하다 보니까 또 하게 되더라. 응.
원래 요리에는 별 관심이 없었던 주희 씨. 귀농 후 직접 작물을 키우면서 요리도 하나씩 배우고 있습니다. 제일 좋아하는 쪽파 요리는 해산물 잔뜩 들어간 파전이라고 합니다.
오, <gasps> 대박! 완전 맛있겠다. 완전 바삭하네.
야, 다 돼간다 이제. 할머니하고 아버지하고 식사하시래라.
네, 알겠습니다.
응?
아빠! 아빠!
어?
식사하시게요.
아, 알았어.
주희 씨의 아버지는 경찰인데요. 주희 씨보다 1년 먼저 고향인 제주로 왔습니다. 요즘은 주희 씨의 농사일을 도우며 취미로 다양한 악기를 배우고 있습니다.
오. 투서 노래 친 거죠, 지금?
응.
딱 투서 노래 반주 같아요. 와, 진짜 대박이다.
배고프다, 밥 먹자.
식사하고 하시게요, 또.
아, 오케이.
네. 빨리 나오세요.
예. 아, 오늘 뭘 많이 했어, 이거? 아이고, 맛있게 파전에.
오징어랑 조개랑 잔뜩 들어갔어요.
응.
완전 맛있겠죠?
아이고, 맛있겠는데? 아.
어머니 드세요. 어머니 드셔보세요. 어떻는 거.
할머니 이거 제가 만든 거예요.
어머니 주희 가르쳐주니까 잘하네. 얘.
자, 할머니 제가 드릴게요. 어때요?
나 좋다.
오.
어머니 오징어하고 해물하고.
아, 파 향이 참 좋네.
응, 좋아해.
예.
할머니가 쪽파 농사 짓기 시작해가지고 우리도 덕분에 맛있는 토종 쪽파 맨날 먹잖아요.
앞으로 파농사랑 주의가 잘 치라이.
예. 이 파씨가 할아버지랑 할머니가 젊을 때부터 심어온 씨잖아요. 우리 집안 이 그 가보 아니야? 가보? 맞죠?
이 토종파는 늙어 죽도록 해야 하는 거야. 이거 끊으면 안 된다.
할머니, 제가 우리 집 토종 쪽파 잘 지킬게요. 우리 집 쪽파 종구 내가 지킨다.
어이, 대단해. <laughs>
<laughs>
다음 날 아침.
할머니! 어제 쪽파 얼마 나왔어요? 휴대폰 줘보세요. 쪽파 가격 얼마 왔는지 보자. 볼게요.
바꿀 거니?
응. 구리 할머니! 구리 34,000원. 우리 어제 구리 갖다 놨잖아요, 할머니.
아니야.
안양 32,000원.
그래도 저 가락동.
가락동은 20,000원. 할머니, 구리랑 안양이 잘 나왔네요. 이제 구리랑 안양을 좀 더 많이 넣어야겠다. 오늘도 구리랑 안양 넣으실래요? 그 어제 구리랑 안양이랑 잘 넣었네요, 할머니. 그럼 내일 가격 오면 또 말씀드릴게요. 갑시다!
감귤이 한창인 요즘 짬이 날 때면 온 가족이 감귤밭으로 나서는데요.
택배 보낼 거 많더나? 감귤?
한 20박스 정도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래? 주야, 우리는 감귤나무 500번 심을 거잖아.
예.
지금 날씨 보고 3월이나 4월이나.
3월달에. 네가 마음 먹고 감귤 농사를 짓겠다고 해서 500번 지금 준비해 놨는데 할 자신 있겠냐?
네. 네. 저 4년 차예요, 아빠. 삼촌 옆에서 계속 배웠으니까.
아, 그렇지?
네.
아,
자신 있죠?
뭐 하면 안 될 거 뭐 있나?
응, 맞아.
아이고, 그 말씀 쉽나 지금? 그 감귤 농사가.
쉽진 않겠죠?
해보는 거지.
알았어, 나도 많이 도와줄게.
제가 일단 두둑히 챙겨드릴게요.
그래.
네.
아이고, 그러면 아빠 이제 경찰 그만둬도 되겠네, 이제.
<laughs>
<laughs>
그래도 정년까지 하셔야 돼요.
아.
<laughs>
주희 씨의 작은아버지가 하는 감귤밭은 집에서 차로 5분 거리에 있는데요. 바람이 많이 부는 마을이라 노지에 있는 감귤밭은 이곳 하나뿐입니다. 지형상 바람을 막아주는 곳이 없어서라는데요.
내 새끼들 보러 가야지. 어딨어?
많이 자랐다.
잘 자라네, 그죠?
예, 엄청 자랐네.
진짜 잘 자랐다. 3년 됐는데 그래도 한두 그루 빼고는 거의 다 잘 자랐어요.
이 묘목들을 가지고 이제 네 이제 농장 대성공할 바란다.
네가 하고자 하는 그
와, 이제 드디어 나만의 산하홍 농장을 갖게 되는 거죠.
그렇지.
와.
귀농 후 작은아버지에게 일을 배우면서부터 감귤 유목을 심어둔 주희 씨. 산하홍 조생 감귤이라고 보통의 감귤나무보다 나무 크기도 작은데요. 이름처럼 거의 붉은 빛에 가까운 짙은 주황색이 나는 것이 특징. 일반적인 감귤에 비해 과육이 크고 껍질도 얇습니다.
삼촌, 오늘 많이 땄어요?
많이 따야지.
지금 몇 개 땄어요?
지금 몇 개 못 땄어. 많이.
알겠습니다.
감귤밭은 대략 6,611제곱미터, 그러니까 2,000평 정도인데요. 감귤 제철인 요즘은 온 가족이 일손을 보태도 판매량 맞추기가 쉽지 않습니다.
삼촌, 근데 올해는 왕다마가 거의 없어요. 완전 거의 상품귤만 달려가지고.
귤이 많이 달리면은 이렇게 상품이 나오는 거고, 해거리 때문에 내년에 해거리 해가지고 이제 왕다마 생길 거고.
응. 네. 아,
왕다마 생기면 왕다마는 이게 맛도 없어.
그래서 내년에는 어쨌든 왕다마를 좀 상품화해가지고 주스라든지 칩으로 판매를 좀 많이 해볼까?
그래버리니까 상품이.
주희야, 작은 아빠한테 잘 배워갖고 아이디어를 잘 얻으라.
뭐 우리보다 이 젊은 사람들이 더 알지.
아니, 아무래도 젊은 사람보다 삼촌 노하우가 있기 때문에 삼촌이 잘한다.
그 젊은 아이디어는 제가 내면 되잖아요. <laughs> 대신에 삼촌이 저 농사 알려주고.
학생들 가르치는 것보다 더 힘들지 않으나?
아, 힘들죠. 배워야 될 게 많으니까.
우리 때만 해도 아유 힘들으니까 가서 농사나 지을까 했거든. 근데 지금 지으는 농사는 농사나 지을까가 아니야. 할 일 없어서 짓는 농사가 아니고 이 전문가 돼야 돼, 농사는.
네. 그러니까요. 명심하겠습니다.
역시 젊은 사람이 오니까, 응? 농장에 활기가 막 넘쳐. 응, 주희야.
3년간의 배움을 마치고 올해 자신의 농장을 꾸리려는 주희 씨. 2년에 한 번 수확하는 감귤의 특성상 수익이 없는 해를 대비한 상품 개발까지 하며 단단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그만 마무리하고.
가자.
알겠습니다.
보통 한 번에 수확하는 감귤량은 400kg, 노란 바구니 하나가 20kg인데 주문에 맞추려면 20개 정도는 채워야 합니다. 수확한 감귤은 차로 2분 거리에 있는 작은아버지 댁으로 가져가는데요. 할머니와 주희 씨네 가족이 살고 있는 집에서 멀지 않은 곳에 있습니다. 이곳에서 포장을 진행하는데요.
가지 이거 이렇게 보기 좋은 거 이거 일단 밑에 하나 깔고, 그 다음 좀 굵은 거 바닥에 놓고, 작은 게 밑에 들어가면은 깨지니까 운반하면서 굵은 거 밑에 이렇게 좀 깔고, 그 다음 이제 단계 이거에서 또 좀 작은 단계.
응. 응.
삼촌, 근데 바닥에 가지를 왜 넣는 거예요?
이거 일단 기계로 선별 안 했다는 증거야. 장식품도 되고,
응. 몰랐어.
저 걸어놨다가 나는 먹고 싶을 때 하나씩 다 먹으니까 좋더라.
아, <laughs> 진짜 귤나무에서 또 귤 따듯이.
그것도 좋고. 그니까 그 기분 느끼라고 이제 그렇게 하는 거지.
아.
예, 한번 담아봐.
네.
선별과 포장은 기계가 아닌 사람 손으로 하고 있는데요. 시간은 더 걸리지만 감귤 상태를 확인하기에도 좋고 보관도 더 오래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거 보세요. 색이 어떻게 이렇게 되지? 완전 신기하죠?
<laughs>
근데 삼촌, 이 귤에 이거 하얀 건 뭐예요?
이거 하얀 거, 이거 귤에서 자동으로 나오는 이게 보호제야, 보호제.
네. 아, 저는 이게 뭔가 약을 쳐가지고 이렇게 생기는 건가 생각했어요.
그렇게 처음에 다 사람들 그렇게 생각했지.
응.
몰라가지고 씻어서 먹는다 그러더라고, 처음에. 이거 그냥 씻으지 말라고 했지.
아.
이거 안 씻어야 보관도 오래 가고.
삼촌 그럴 수도 있어.
곶감에 분 올라온다 이런 것처럼 그거구나.
그렇지, 그렇지. 그거 똑같은 거야.
귀농 4년 차지만 아직은 배울 것이 더 많은 주희 씨. 이렇게 조금씩 농부로 성장 중입니다.
당신 드럼도 잘 치고 기타도 잘 치고. 어머니 저 잘하지 지어봐.
잘해, 잘해.
와, 아빠 진짜 대박이네요?
아빠 뭐든지 빠지게 되면 열심히 한다.
어. 그니까. 자, 지금 가족들 다 모였으니까 저 좀 도와주세요.
응. 응. 어머니 이리 가까이 오세요. 주희가 뭐 한대 봐?
지난주에 저희 산하홍 주문하신 분들한테 그냥 감사 인사로 이벤트를 준비를 했거든요.
산하홍 1+1 이벤트라고 해가지고 사연을 제가 댓글로 남겨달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엄마랑 아빠랑 할머니가 사연을 제가 들려드릴 테니까 감동적인 사연을 뽑아주세요. 이제 10개월 된 조카에게 먹을 수 있는 몇 안 되는 과일을 보내주고 싶어요. 조카의 산하홍 먹방도 기대해 봅니다. 그 다음 여친에게 선물해주고 싶은데 여친이 맨날 산하홍만 먹어요. 후회 안 나도록 더 먹여주고 싶네요.
주희 씨는 SNS와 온라인상에서 주로 직거래로 감귤을 판매하고 있는데요. 다양한 이벤트를 진행하며 소비자와의 소통에 힘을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몇 분을 추첨할 건데?
총 7분이에요. 7분 뽑을 거예요.
7분.
네.
다 주고 싶다, 엄마는.
아, 진짜요?
너무너무 감사하다. 그래.
<laughs> 그래도 뽑아야 됩니다. 열심히 일하고 건강상 퇴사한 친구 같았던 고마운 직원에게 힘내라고 맛있는 산하홍을 보냅니다.
아빠는 여기에 한 표를 던지고 싶은데.
아, 저도요. 힘내라고 주고 싶어요. 저도.
아, 2표. 할머니는 어때요?
10개월 된 애기한테 <clears throat> 더 주고 싶은 마음이 생겼잖아.
오, 아빠, 엄마 2표 받으신 분, 그 다음에 할머니한테 1표 받으신 분, 총 지금 2분 추첨 확정입니다.
네.
우리 손지가 하간 거 젊은한 머리가 잘 돌아간 이것저것 잘 알아는 거임죠. 고맙다이.
아하하.
해주기.
감사합니다. 제가 좀 더 열심히 분발할게요.
처음 반대했던 가족들도 이제는 주희 씨를 응원하고 있는데요. 지난 3년 꾸준히 노력한 결과입니다. 이제 막 해가 뜨려고 빛이 들어오는 이른 시간.
주야, 이제도 안 일어나서. 주야. 아구야, 이제도 뭐. 얘야.
알겠어요.
어? 농사 지을 사람이 이렇게 늦게 누면 되나? 일찍 일어나야지. 나는 4시에 일어나서 일했어. 농사꾼은 부지런히 <coughs> 산다. 늦잠 자면 안 된다.
일어나야 되지, 이제.
빨리 부지런히 준비 나오라이. 나 감쪄.
네, 알겠습니다.
요즘 쪽파 수확은 새벽 6시부터 시작되는데요. 택배 보낼 시간에 맞추려면 서둘러야 합니다. 그런데 여전히 혼자 계시는 할머니. 주희 씨의 모습은 찾아볼 수가 없네요.
야, 지금 자고 있을 때가 아닌데. 학교 선생님 할 때는 빨리 일어나고, 응? 그랬는데 지금 이거 해가 늦도록 이리 자고 있나? 어서 일어나라, 어서.
아침 8시가 되도록 늦잠을 자버린 주희 씨. 오늘 쪽파 수확 괜찮은 걸까요?